정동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사진을 또 이쁜 걸로 뽑아주셨네요.
강점이 뭐 어떤 거예요?
젊잖아요. 그래서 좀 체력이 남아 돌 것 같아요.
동호회를 했었어요, 실제로. 2년 동안 실력이 조금 더 늘지 않은 유일한 <laughs> 선수.
스피드. 제가 달리기도 빠르고 지금 이렇게 바로 네, 캐치를 잘해요.
운동신경은 전혀 없는 거 맞습니다. <laughs> 웬만한 종목들의 스포츠 룰은 다 아는 것 같아요.
어요. 어느 정도는 뭐 쳐서 이제 울리게 할 정도.
복식일 때 서로 교차해가면서 서브 넣는 게 이게
단식일 때는 어떻게 룰이 어떻게 되고 복식일 때는 뒤에가 하나 더 줄고 뭐 단식일 때는 옆으로.
네, 저 믿으셔도 돼요.
알거든요. 남자는 승부욕으로 먹고 살, 진짜 승부욕은 굉장히 크죠.
이승 주장, 주장, 주장 되고 싶어요.
동원이요? 헉!
이게 또 동호회니까.
그 친구가 주장을 하면
주장 정동원. 주장 되면 우리 팀 먹여 살릴 수 있어요.
단 한 치의 미련도 없이 전 하차하겠습니다.
주장할 거예요. A조.
정동원이 주장을 한다.
잠도 형이 동원군 주장되면 하차한대요? 아니에요. 그 형, 말만 그렇게 하지 속이 깊은 형이라서 제가 주장되면 좋아할 거예요. <laughs> 정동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사진을 또 이쁜 걸로 뽑아주셨네요.
강점이 뭐 어떤 거예요?
젊잖아요. 그래서 좀 체력이 남아 돌 것 같아요.
동호회를 했었어요, 실제로. 2년 동안 실력이 조금 더 늘지 않은 유일한 선수.
스피드. 제가 달리기도 빠르고 지금 이렇게 바로 네, 캐치를 잘해요.
운동신경은 전혀 없는 거 맞습니다. <laughs> 웬만한 종목들의 스포츠 룰은 다 아는 것 같아요.
어요. 어느 정도는 뭐 쳐서 이제 울리게 할 정도.
복식일 때 서로 교차해가면서 서브 넣는 게 이게
단식일 때는 어떻게 룰이 어떻게 되고 복식일 때는 뒤에가 하나 더 줄고 뭐 단식일 때는 옆으로.
네, 저 믿으셔도 돼요.
알거든요. 남자는 승부욕으로 먹고 살, 진짜 승부욕은 굉장히 크죠.
이승 주장, 주장, 주장 되고 싶어요.
동원이요? 헉!
이게 또 동호회니까.
그 친구가 주장을 하면
주장 정동원. 주장 되면 우리 팀 먹여 살릴 수 있어요.
단 한 치의 미련도 없이 전 하차하겠습니다.
주장할 거예요. A조.
정동원이 주장을 한다.
잠도 형이 동원군 주장되면 하차한대요? 아니에요. 그 형, 말만 그렇게 하지 속이 깊은 형이라서 제가 주장되면 좋아할 거예요.
<laughs>
정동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사진을 또 이쁜 걸로 뽑아주셨네요.
강점이 뭐 어떤 거예요?
젊잖아요. 그래서 좀 체력이 남아 돌 것 같아요.
동호회를 했었어요, 실제로. 2년 동안 실력이 조금도 늘지 않은 유일한 <laughs> 선수.
스피드. 제가 달리기도 빠르고 지금 이렇게 바로 네, 캐치를 잘해요.
운동신경은 전혀 없는 거 맞습니다. <laughs> 웬만한 종목들의 스포츠 룰은 다 아는 것 같아요.
보여. 어느 정도는 쳐서 이제 울리게 할 정도.
복식일 때 서로 교차해가면서 서브 넣는 게 이게
단식일 때는 어떻게 룰이 어떻게 되고 복식일 때는 뒤에가 하나 더 줄고 뭐 단식일 때는 옆으로.
네, 저 믿으셔도 돼요.
알거든요. 남자는 승부욕으로 먹고 살, 진짜 승부욕은 굉장히 크죠.
네, 이제 주장, 주장, 주장 되고 싶어요.
동원이요? 헉!
이게 또 동호회니까.
그 친구가 주장을 하면
주장 정동원. 주장 되면 우리 팀 먹여 살릴 수 있어요.
단 한 치의 미련도 없이 전 하차하겠습니다.
주장할 거예요. A조.
정동원이 주장을 한다.
잠도 형이 동원군 주장되면 하차한대요? 아니에요. 그 형, 말만 그렇게 하지 속이 깊은 형이라서 제가 주장되면 좋아할 거예요. <laughs>
정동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사진을 또 이쁜 걸로 뽑아주셨네요.
강점이 뭐 어떤 거예요?
젊잖아요. 그래서 좀 체력이 남아 돌 것 같아요.
동호회를 했었어요, 실제로. 2년 동안 실력이 조금도 늘지 않은 유일한 선수.
스피드. 제가 달리기도 빠르고 지금 이렇게 바로 네, 캐치를 잘해요.
운동신경은 전혀 없는 거 맞습니다. <laughs> 웬만한 종목들의 스포츠 룰은 다 아는 것 같아요.
보여. 어느 정도는 쳐서 이제 울리게 할 정도.
복식일 때 서로 교차해가면서 서브 넣는 게 이게
단식일 때는 어떻게 룰이 어떻게 되고 복식일 때는 뒤에가 하나 더 줄고 뭐 단식일 때는 옆으로.
네, 저 믿으셔도 돼요.
알거든요. 남자는 승부욕으로 먹고 살, 진짜 승부욕은 굉장히 크죠.
네, 이제 주장, 주장, 주장 되고 싶어요.
동원이요? 헉!
이게 또 동호회니까.
그 친구가 주장을 하면
주장 정동원. 주장 되면 우리 팀 먹여 살릴 수 있어요.
단 한 치의 미련도 없이 전 하차하겠습니다.
주장할 거예요. A조.
정동원이 주장을 한다.
잠도 형이 동원군 주장되면 하차한대요? 아니에요. 그 형, 말만 그렇게 하지 속이 깊은 형이라서 제가 주장되면 좋아할 거예요.
정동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사진을 또 이쁜 걸로 뽑아주셨네요.
강점이 뭐 어떤 거예요?
젊잖아요. 그래서 좀 체력이 남아 돌 것 같아요.
동호회를 했었어요, 실제로. 2년 동안 실력이 조금 더 늘지 않은 유일한 <laughs> 선수.
스피드. 제가 달리기도 빠르고 지금 이렇게 바로 네, 캐치를 잘해요.
운동신경은 전혀 없는 거 맞습니다. <laughs> 웬만한 종목들의 스포츠 룰은 다 아는 것 같아요.
커요. 어느 정도는 뭐 쳐서 이제 울리게 할 정도.
복식일 때 서로 교차해가면서 서브 넣는 게 이게
단식일 때는 어떻게 룰이 어떻게 되고 복식일 때는 뒤에가 하나 더 줄고 뭐 단식일 때는 옆으로.
네, 저 믿으셔도 돼요.
알거든요. 남자는 승부욕으로 먹고 진짜 승부욕은 굉장히 크죠.
이제 주장, 주장, 주장 되고 싶어요.
동원이요? 헉!
이게 또 동호회니까
그 친구가 주장을 하면
주장 정동원. 주장 되면 우리 팀 먹여 살릴 수 있어요.
단 한 치의 미련도 없이 전 하차하겠습니다.
주장할 거예요. A조.
정동원이 주장을 한다.
잠또 형이 동원군 주장되면 하차한대요? 아니에요. 그 형, 말만 그렇게 하지 속이 깊은 형이라서 제가 주장되면 좋아할 거예요. <laughs>
정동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사진을 또 이쁜 걸로 뽑아주셨네요.
강점이 뭐 어떤 거예요?
젊잖아요. 그래서 좀 체력이 남아 돌 것 같아요.
동호회를 했었어요, 실제로. 2년 동안 실력이 조금 더 늘지 않은 유일한 <laughs> 선수.
스피드. 제가 달리기도 빠르고 지금 이렇게 바로 네, 캐치를 잘해요.
운동신경은 전혀 없는 거 맞습니다. <laughs> 웬만한 종목들의 스포츠 룰은 다 아는 것 같아요.
커요. 어느 정도는 뭐 쳐서 이제 울리게 할 정도.
복식일 때 서로 교차해가면서 서브 넣는 게 이게
단식일 때는 어떻게 룰이 어떻게 되고 복식일 때는 뒤에가 하나 더 줄고 뭐 단식일 때는 옆으로.
네, 저 믿으셔도 돼요.
알거든요. 남자는 승부욕으로 먹고 진짜 승부욕은 굉장히 크죠.
이제 주장, 주장, 주장 되고 싶어요.
동원이요? 헉!
이게 또 동호회니까.
그 친구가 주장을 하면
주장 정동원. 주장 되면 우리 팀 먹여 살릴 수 있어요.
단 한 치의 미련도 없이 전 하차하겠습니다.
주장할 거예요. A조.
정동원이 주장을 한다.
잠또 형이 동원군 주장되면 하차한대요? 아니에요. 그 형, 말만 그렇게 하지 속이 깊은 형이라서 제가 주장되면 좋아할 거예요. <laughs>